안녕하세요.
오늘 뭐 할 거예요?
아, 그 지금 하고 있는 숏컷을 다듬고 어, 파마할 네,
다듬고 파마? 지금 얼마나 됐지? 한지?
두 달 됐어요.
그때처럼?
네, 그때처럼요. 되게 많이 떨고 있어요.
두부?
네. 두부도 긴장됐어? 응?
투블럭 안 하고 이게 귀에 꼽는 숏단발 스타일 하는 거죠?
네. 네.
음, 앞머리 내리고.
파마를 할지 말지 진짜 고민을 많이 하고 하는데, 아니 그냥 생머리 숏컷도 해볼까? 약간 가을 겨울인데 조금 더 차분한 거를 해볼까?
아,
를 고민했는데 어, 다들 파마를 또 다시 해야 된다고. 근데 대부분 오시는 분들은 이미 숏컷을 그 가지고 계신 분들인가요?
음, 그쵸. 단골들이 많이 오니까. 또 근데 긴 머리에서 숏컷 하는 분들도 많이 찾아오긴 해요. 그 영, 유튜브 보고.
음, 여자 숏컷 전문인 곳들을 많이 많이 찾더라고요.
음, 음.
그 남자분들도 많이 오시나요?
남자분들도 많죠.
음, 영상에 있었죠?
어, 있는데 남자 머리로 올리잖아?
몇 분. 네네.
그러면 진짜 조회수가 안 나와.
아, 그래요?
근데 여자 긴 머리도 조회수가 안 나오고 딱 정말 숏컷 머리만 조회수가 많이 나와.
네. 아, 네. 그걸 따로 유튜브에 그 검색해서 찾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저도 그렇거든요.
음, 음. 그냥 남자 머리나 뭐, 일- 뭐, 뭐 긴 머리, 파마 이런 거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.
맞아요. 한 뭐 한 달, 두 달마다 자르 자르러 오시나요? 손님분들이?
음, 숏컷은 그쵸. 한두 달.
저도 긴 머리가 어울렸으면 편할 편하겠다 생각을 많이 했어요.
긴 머리가 안 어울릴 건 또 뭐야?
안 어울려요. 이게 이게 훨씬 더 잘 어울려요. 십 학년 때 숏컷을 하기로 한 거 너무 잘 결정한 것 같아요, 제가. 어차피 뭐 계속 항상 묶을 바에 그냥 자르는 게 나, 낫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게 됐어요.
할게요. 이제 머리 감을게요.
네.
말릴 때 너무 막, 아, 이렇게 털어서 말리지만 말고 좀 이 드라이기를 좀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결 따라서 이게 밑에서 위로 말리면 머리가 다 뻗치고 이렇게 부해지기 때문에 좀 이렇게 들어서 내려, 바람이 내려가게.
음, 네. 네.
그래서 요렇게 요렇게.
그 컬크림 바르면 뭐가 좋아요?
음, 컬크림은 컬 좀 더 살리고 싶으면 안 발라도 돼요.
아, 네.
에센스 같은 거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건가요?
음. 에센스는 그냥 이제 윤기랑 촉촉하게 해주는 거고 모발 보호해주고 네, 펄펄.
아, 네.
앞머리 어때? 더 자를까요?
아니요, 딱 좋아요.
눈 찌르는데? 괜찮아?
좋아요.
조금만 더 다듬을게. 네. 원래는 모델을 다니는 손님으로만 촬영을 했는데 모델을 구하지 않고 구해보려고 모델을.
네. 아,
뭐 손님으로만 하니까 이게 그 변화가 없어. 그러니까 숏컷에서 숏컷을 하니까 재미가 없는 것 같아.
음,
그래서 뭐 단발이나 긴 머리에서 숏컷 하고 싶어서.
음. 제 지인분들 중에 제가 한 머리를 보고 자기도 머리 자르고 싶었대요.
어.
그래서 그걸 한 달 동안 계속 그 말만 하다가 한 지난주에 진짜 긴 머리였는데 저처럼 잘랐어요.
아.
제가 한 머리를 보고 여기서 자르고 간 머리를 보고 하고 싶다고 자기도.
어. 어.
저는 진짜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해- 했는데
응. 또 하니까 괜찮죠?
네. <laughs> 귀엽더라고요. 원래는 약간 되게 청순한 얼굴인데 약간 일본 드라마에 나오는 청순한 여주들이 되게 그 머리 짧은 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
응. 음. 음.
딱 그 느낌이에요.
아니 근데 너무 안 어울리는 거에 너무 이렇게 갇히지 않았으면 좋겠어. 내가 맨날 하는 소린데.
그래요?
어. 어떻게 사람이 어울리는 것만 평생 하고 살 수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해보고 뭐 잘랐다가 기르면 되고 서로서로 이렇게 넌 그런 거 안 어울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막 노란 머리 막 초록 머리 막 핑크 머리 이런 거 할 때도 뭐 변신이 하고 싶어서 한 거야.
음, 음.
됐어요. 수고했어요.
감사합니다.